오늘 머리를 하러 왔어요. 내일 멀리 여행을 가거든요. 은행에서 유럽에서 쓸 유로도 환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장기 주차장에 주차도 했고요.
안녕하세요. V윤쌤입니다. 제가 오늘은 동유럽 5개국을 갑니다. 여기는 제2 여객터미널입니다. 여기 순환버스 탑승 장소 보이시죠? 여기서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할 거고요. 여기는 신공항이에요. 새로 지어진 신공항인데 1여객 터미널보다는 훨씬 더 심플하고 한눈에 좀 잘 보여서 좋으네요. 아, 잘 지어놨어요.
헝가리로 출국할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식을 배불리 먹기 위해서 푸드코트로 향하고 있습니다. 맛있는 해물 순두부찌개에 밥도 추가를 시켜서 두 공기나 먹고 갑니다. 원 없이 밥 먹고 가야지 저는 빵이 체질에 맞지 않아서 실컷 먹고 갈 생각입니다. 맛있는 해물 순두부찌개가 양도 많네요. 너무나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여기는 들어가는 문이 <laughs> 두 군데가 있네요. 입구가 비즈니스 클래스하고 일반석하고 이코노미 클래스하고. 저는 일반석입니다. 이 비즈니스석은 이코노미석에 일반석에 3배 정도 더 비싸다고 하네요. 저희는 패키지로 가니까 저렴하게 가야 되니까 이코노미석으로 갑니다. 물, 담요, 베개, 또 요건 뭐지? 여기까지. 실내화를 주셨네요. 장거리를 뛰니까 어차피 신발 벗고 가고 싶었는데 이렇게 예의상. 그리고 <laughs> 식사하고 나면 양치하라고.
13시간을 가야 하는데 기내식으로 중식, 석식, 중간에 간식까지 실컷 먹고 시간 가기를 기다렸는데 전 정말 이 비행기 안에서 이렇게 오랜 시간을 버틸 수 있는 그런 체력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고통스럽고 힘이 들었어요. 고통의 시간이 흐른 뒤에 드디어 비엔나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를 기다리는 버스도 대기하고 있네요. 바로 호텔로 가는데 이 호텔에 가기 위해서 4시간을 또 타고 이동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V 윤쌤입니다. 저희가 지금 첫날 묵은 숙소 앞에 와 있어요. 엑스포 호텔이라고. 조식이 끝내줘요. 원래 옆에 앉아 계셨던 분들이 오늘 여행 마무리라고 했는데 조식이 이렇게 잘 나오는 데가 없대요, 여러분. 저 진짜 엄청 먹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9시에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8시 50분 됐는데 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뭐 겨울에 오시는 손님들은 다 똑같아요. 네, 오후에 들어가는 팀들, 오후에 이제 어느 관광지를 들어가는 팀들은 해가 조금 빨리 진다. 그 대신 요 팀들은 오스트리아에서는 크리스마스 시장도 볼 수 있고, 그러니까 왜냐면 10시에 오픈을 하니까 아침에 들어가면 또 그걸 못 봐요. 오후에 들어가야지 이제 그걸 또 볼 수가 있고, 네, 그런 거는 이제 저희가 뭐 알아서 조정을 해드리고.
오늘 유럽 첫 여행은 헝가리 부다페스트에 있는 부다 왕궁에 관광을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눈으로 여행을 즐겨주세요.
이게 대다 안 대다 하지 소리가.
9일간의 동유럽 여행 기간 동안 항상 같이 상주하고 계시는 가이드님 말고도 현지에서 문화해설사로 활동하고 계시는 현지 가이드님이 계십니다. 지금 그분의 역사 설명을 듣고 있는 중입니다.
여겼던 몽골군의 침략을 좀 더 잘 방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거고요. 그렇게 요새로 시작했던 이 건축물이 이후에 14세기부터 수도로 사용되면서 많은 왕들을 거쳐가며 증축, 개축을 통해서 현재 모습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모습 언제 만들어졌던 시절의 모습이냐? 합스부르크.
이렇게 오히려 날씨가 흐린 날 이곳을 이렇게 관광을 하다 보니까 더 운치가 있고 좋은 것 같으네요. 왜냐면 왠지 모르게 옛 중세시대에 와 있는 느낌? 이렇게 조금 영화를 보면은 꾸물꾸물한 날씨 그런 거를 갖다가 중세시대의 모습을 많이 보여주잖아요. 흑백 같은 지금 딱 그 느낌입니다. 뒤로는 다뉴브강이 보이고요. 이렇게 자유시간을 주셔가지고 마음껏 건축물을 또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촬영도 하고 좋으네요. 오, 소리 들리시죠? 교대 근무하려나?
부다 언덕을 관광하던 중 영화 촬영을 하는 배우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같이 사진도 찍고 재밌는 담소도 나눴는데 대화는 통하지 않지만 바디랭귀지로 열심히 통역을 했습니다. 중세시대에 관한 영화를 촬영 중이라서 그런지 배우들도 그 시대의 옷을 입고 있네요. 처음으로 직접 눈으로 의상도 보고 배우들도 만나니 참 신기하네요.
Hi. <laughs> Thank you. <laughs> Hello. Hello. Okay, okay. Beautiful. You're beautiful. Thank you. Handsome. You're handsome. 언니 이리 와. 같이. 오케이. Good. Good.
보이지도 않는 거 아니냐?
아니야, 다 보여, 언니. Handsome. You handsome. Mask good. <laughs> 오케이. Hello, hello. Hello. 아, 10 euro. 10 euro. No.
그 뒤로도 우리는 한참 동안 배우들과 재미있게 담소도 나누고 사진도 찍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렇게 좋은 추억 만들어주신 헝가리 배우님들 꼭 대성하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좋다. 영웅광장. 헝가리 가장 큰 광장 영웅광장. 4명의 유명한 장군을 동상을 세웠다 그래서 영웅광장이라고 합니다. 이게 밀레니엄 탑이라고 합니다. 천사상이 세워져 있는 밀레니엄 탑입니다. 가브리엘 천사라고 합니다. 이중 십자가를 들고 계십니다. 한 손에는 폴리크를 들고 있고 교황의 꿈속에 나온 신을 저렇게 표현한 겁니다.
유럽에서 최초로 만들어진 헝가리 1호선 3냥짜리 전차입니다.
슈트반 대성당입니다.
유럽은 기독교의 나라답게 성당이 굉장히 많습니다. 성당 주변에는 크리스마스를 기념하기 위해서 크리스마스 마켓거리가 생겼습니다. 화려한 조명부터 크리스마스에 관련된 물품들이 즐비하게 전시되어 있는데요. 아, 벌써부터 이곳에서는 캐롤송도 울리고 정말 볼거리가 많습니다. 이곳은 부다페스트의 바찌거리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명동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화려한 조명과 크리스마스 캐롤송이 울리는 어릴 적 생각이 많이 나네요. 크리스마스 상점거리를 지나면 다뉴브강이 나옵니다. 그곳에는 트램이 다니는 길이 있어요. 너무나도 이국적이고 운치가 있어서 저는 이곳에서 한참 노을을 바라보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유람선 위에서 바라본 국회의사당입니다. 황금으로 만든 거대한 성 같지 않습니까? 동유럽 5개국 중 첫 번째 관광지인 헝가리 부다페스트 편이었습니다. 마무리로 다뉴브강에서 유람선을 타고 야경을 준비했습니다. 내일은 크로아티아로 넘어갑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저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I slow the whole world down for you. If you want me to, I'll make it all up to you. If you want me to, I slow the whole world down for you. If you want me to, I'll make it all up to you. If you want me to.